저는 먹방이 김여입니다. 오늘 어떤 재밌는 걸 해볼 거면 바로 애플망고 용과입니다. 이게 끝!
먹어볼까요?
오! 아주 맛있지. 맛있겠다.
맛있을 것 같아요?
맛있을 것 같은데 이게 너무 산 것 같아.
썩은 거, 산 거 같아?
이거 총 뿌린 것 같은 느낌?
어떤 거 먼저 먹어보고 싶어요? 애플망고 아니면 용과?
용과. 애플 안에가 노란색입니다. 안에가 노란색이야, 노란색이야, 노란색.
살짝 한번 맛을 보세요.
맛 별로 없죠. 이렇게 하면 더 맛이 없죠. 이걸 쳐 먹어야지 맛있는 것 같아.
맛보세요. 맛이 어때?
맛있죠. 맛있다.
맛이 어떤지 설명을 해줘야지.
맛있죠. 뭔가 이게 구멍이 뚫려 있고 <laughs> 바로 여기 안에 구멍이 뚫려 있고 여기 많이 잘려져 있어요.
다 먹어보세요.
어허.
망고 맛하고 애플망고 맛하고 어떻게 달라요?
망고가 똑같아요, 그냥?
그냥 망고 맛이에요?
엄마, 맛있죠?
맛있어? 얼른 먹어.
진짜, 진짜.